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한테 명절 연휴가 시작이 됐기도 해서 간단하게 그 베트남 증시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연휴도 시작이 됐고 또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빈그룹이 그리고 마산그룹이 그 큰 기업들이 베트남의 어떤 중심 축을 이루고 있는 이런 큰 민간 기업들이 이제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또 여러분들이 또 그만큼 불안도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베트남 증시는 제가 지난 시간에서 쭉 얘기를 드렸듯이 베트남 증시 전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다만 일부 그 큰 공룡 기업들이 자신의 어떤 경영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오판한 부분에 의해서, 그런 오판에 의해서 어떤 경영에 대해서 투자자들로 하여금 신뢰를 많이 잃었다. 그리고 신뢰를 잃은 것에 따라서 어떤 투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회수가 되고 외투가 빠져나가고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앞으로 글쎄요. 어쨌든 제가 누누이 얘기해 드렸듯이 베트남의 증시의 가장 큰 장점은 성장 잠재력이 그 어떤 나라보다도 매우 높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작년 발표가 몇 프로였죠? 네, 2.0%라고 했지만 사실 실질 성장률은 대부분 1.5%대, 1%대라고 모두들 예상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반도체라든지 고용률이라든지 실업률이라든지 경제지표 중에서 뭐 하나 좋은 것들이 없지 않습니까? 더 많은 것들은 오히려 GDP 대비 부채율이 더 높아졌죠. 그리고 부동산 값만 상승하고 많은 경제적인 어려운 부정적인 수치들이 눈으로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만 하더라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떤 경제 불황, 즉 미국과 일본 그 외 몇 개 나라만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국가들은 경기 침체를 겪고 있어요. 하지만 더 큰 침체를 겪고 있는 게 바로 한국의 현 주소죠. 그리고 어쨌든 지금 미국은 앞으로 경제 성장이나 그리고 그 경제 호조가 제가 볼 때는 계속될 것 같아요. 크게 그냥 제 생각입니다. 저는 그 미국 증시에 대해서 잘 모르고 뭐 전문가도 아닐 뿐더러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제 생각에는 미국 증시는 앞으로 계속 좋아질 것으로 보여요. 미국 증시는 앞으로 계속 좋아질 거고, 특히나 전과 다른 점이 미국은 화폐를 찍어내는 국가일 뿐만이 아니고 이번에는 그 세일가스까지 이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에너지의 완전 독립을 이루었죠. 그 덕분에 이제 전혀 뭐 중동 정세나 또 이런 것에 대해서 미국의 생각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어요. 에너지에 국한되지 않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미국에는 더더욱 국부가 쏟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국부가 계속 쏟아질 거고 앞으로도 계속 호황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 좋아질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중국에 대해서는 미국이 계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람들은 미중 뭐 무역전쟁이다 얘기하는데 이거는 무역전쟁이 아니에요. 무역전쟁이라는 거는 뭐 동등한 대등한 힘을 가진 두 나라가 뭐 전쟁을 벌이는 걸 뭐 무역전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렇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만 그렇지 안으로 조금만 더 세세하게 들었다 보면은 일방적으로 중국이 두들겨 맞고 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중국이 뭐가 있어요? 달러는 우리가 석유나 전 세계 나라에서 거래하고 있는 게 뭐죠? 달러예요, 달러. 위안화로 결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폐 파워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뭐 중국이 미국에게 도전하는 부분이 꽤 많아요. 사실 화폐 이 달러 결제도 어떤 자국의 화폐 힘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그 어떤 석유, 이란과 석유 결제를 위안화 결제를 하는 것으로 돌리려고 했었고, 또 비트코인이 시작된 게 어디죠? 중국이에요. 중국에서 비트코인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은 뭐 암호화폐라고는 하면은 현존하는 어찌 됐든 간에 물론 불가능한 도전이지만 현존하는 기축통화인 달러를 위협하려고 하는 시도 아닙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런 것들도 그렇고 남중국해 그 분쟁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미국의 심기를 거스르고 하여튼 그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한마디로 패권 전쟁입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해서 뭐 화해 무드로 간다, 뭐 미국이 뭐 중국과 협의를 했다, 중국이 뭐 농산물을 얼마 얼마 정도 구매해 주기로 했다, 이런 거는 사실 구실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꿰뚫어 본다면은 이게 그냥 허울뿐인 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될 거고, 이 싸움은 어느 한쪽이 완전히 일어설 수 없을 만큼 다운이 되지 않는 한은 종료되지 않을 겁니다. 계속적으로 될 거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뭐 중국은 또 내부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뭐 우한 뭐 폐렴에서 굉장히 전염병이 돌고 있고, 그 옛날에 사스 할 때 뭐 유명했던 박사 한 명 있는데 이 박사도 최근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이 박사도 하루 만에 돌아와서 도망쳐 나오듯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원인을 당초에 규명할 수도 없고 어디에서 전염병이 전염된 건지도 모르고 그래서 도망쳐 나왔다. 이미 아비규환이고 원인을 찾아서 해결책을 그 백신을 만들 수도 없고 뭐 전염이 얼마나 돼 있는지도 모르고 잠복기도 꽤 길고 그래서 여기에 춘절까지 겹쳐서 중국 최고의 명절인 춘절인데 이때 고향으로 굉장한 민족 대이동을 하거든요. 이때 또 엄청난 감염이 있을 수 있겠죠. 충분히. 그래서 중국은 앞으로도 계속 힘들 거고 특히 이 중국 내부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이 외부적으로도 미국으로 하여금 계속 쪼달리고 계속 힘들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까지 했었던 어떤 자국 위주의 공산당, 공산 그 사회주의 일당 독재잖아요. 그리고 시진핑 자체가 지금 독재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면서 외국 기업에게는 굉장히 배타적이고 자국에 유리한 것만 취하고 불리한 거는 취하지 않은 이런 불공정한 거래가 중국 내에서는 일상적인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기업들도 많이 나오고 오죽하면 공산당을 외국계 기업에 간부로 투입을 시켜서 의무적으로 투입시키게끔 중국에서 기업하려면은 그런 불합리한 그런 거래, 그런 기업 활동들, 경제 활동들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잔류해 있지만 앞으로 그 사람들은 일갈의 어떤 일말의 희망 같은 걸 갖고 있는 거겠죠. 예를 들어 뭐 중국과 미국이 화해할 것이다, 뭐 이렇게 좀 밝게 전망을 보거나 아니면 당장 나올 수 없어서 나중에 시위를 보면서 차차 나오려고 하거나 뭐 어찌 됐든 간에 중국은 제가 볼 때 앞으로 경제가 계속 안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어두워질 것으로 보이고 중국뿐만이 아니라 이 주변국들에 대해서도 영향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국 중에서는 중국에 의존을 별로 안 하는 기업들, 그리고 중국에 별로 의존을 하지 않거나 반중을 하는 그런 나라들, 이런 나라들에게는 이게 기회일 수가 있어요. 오히려 더 좋은 호재라는 거예요. 근데 기업이 이제 그 나라나 혹은 그 기업이, 그 나라에 속한 기업이 중국에 의존을 하는 게 많다, 경향이 많다, 짙다. 그러면은 그 나라는 중국과 같이 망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 앞으로 경제는, 증시는 이렇게 친중 성향이 강하면 강할수록 기업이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라 경제 전망도 어두울 것 같고, 반중을 하고 그런 어떤 중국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가고, 그리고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어떤 기업 형태, 기업 운영을 이어가는 기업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베트남의 앞으로 전망은 어떨 것인가에 대해서는 일단 중국이 지금 계속 안 좋아지고, 중국이 지금까지 했었던 게 뭐였습니까? 일반적인 어떤 제조, 이런 중간재를 통해서 완제품을 생산하는 이런 구조를 많이 가져갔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미국이 관세를 때려서 대부분의 수입된 거에 대해서 관세를 때려서 경쟁이 힘들게끔 수익을 적게 가져가게끔 만들고 있는 형태인데, 이런 기회를 잘만 베트남이 활용한다면은 예를 들어 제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빈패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사 자체 개발로 아직은 힘드니 그런 것들을, 그런 원천 기술 그런 것들을 조금 배워가면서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그런 기회를 갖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자국 내 내수 경제도 있으니 내수 경제가 외부의 변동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것들 위주로 제가 찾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외부 변동에 크게 위협적이지 않고 어떤 변동폭, 그러니까 외부 변동에 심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식이 아니라 외부 변동에도 꾸준히 이어갈 수 있고 매출을, 그리고 꾸준히 성장 청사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어떤 증시에 영향을 받지 않고 성장해갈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힘들기 때문에 중국의 부유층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이제 공산당들이라든지 권력층 위주로 그런 재산을 많이 착복하고 있는 그런 중국인들이 많은데, 그런 중국인들도 해외로 빠져나와서 부동산을 산다든가 혹은 그쵸? 뭐 주식을 산다든가 이런 해외로의 자금, 그러니까 해외로부터 제 베트남 입장에서 본다면은 해외로부터의 자금 유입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웃의 경쟁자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 뭐 이런 원리가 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트남은 가뜩이나 베트남과 중국이 뭐 적과의 동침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서로 전쟁을 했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무역적으로는 정상적인 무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남중국해 분쟁은 끊임없이 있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라는 게 분명한 나라예요. 그래서 어쨌든 맹목적으로 중국을 따르지 않는 거, 그리고 자신의 이익만을 거기서 또 취할 줄 아는 나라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중국의 그런 경제 불이익에 대해서는 뭐 일부 기업들은 영향을 받겠지만 베트남 증시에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중국 증시가 폭망한다고 하더라도 베트남 증시가 폭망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일부 기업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외부 변동에 큰 영향이 없고 중국 증시와도 직접적인 영향이 없으며 내수 위주로의 그런 기업들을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은 투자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 증시는 안 좋아지고, 그리고 미국 증시는 앞으로 계속 좋아질 거고, 중국 주변국 중에서 그리고 중국 주변 기업 중에서 중국에 의존을 심하게 하고 친중을 하는 어떤 나라들 이럴수록 어려워질 것이다. 그것은 증시에 그 각국의 증시에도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베트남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오히려 기회로 살릴 수 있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글쎄요. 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이 좋아지면은 앞으로도 미국에서의 투자가 해외 투자로의 어떤 투자나, 그리고 금리가 뭐 지금 약간 뭐 계속 저금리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금리가 오르면은 또 투자 심리에도 아주 좋은 영향으로 베트남 주식에도 많은 외자들이 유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계속 어떤 성장해왔던 그런 주식들, 그런 것도 바탕으로 하면서 국제 정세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국제 정세도 뭐 기업 분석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기업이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이 얼마나 해외에 의존하고 있고 그 해외는 어떤 나라일 것, 어떤 나라이며 지금 그 나라가 국제적으로 어떤 외교적으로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그것도 알아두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런 것들을 심심치 않게 검색을 해서 찾아보곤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국제 정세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베트남에 대해서는 올해 제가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구정이 끝나고 이 명절이 끝나고 나서 전후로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이 4분기 실적 발표에 따라서 좋고, 그러니까 떨어지고 올라가고 하는 기업들이 희비가 갈릴 것 같아요. 여기를 잘 보시고 특히나 어떤 빈그룹과 혹은 그 계열사들도 굉장히 많고 그 마산그룹도 많고 그런 기업들이 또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각각 연결이 돼 있을 건데 실적에 따라서 각 그 연결되어 있는 연결 고리들이 연쇄작용을 일으킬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한번 이번 명절을 전후로 해서 그 기업들이 실적도 그리고 실적에 따라서 기업의 주가 변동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투자처를 모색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 빈패스트 그리고 빈그룹 그리고 마산그룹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다, 단기적으로 부정적이다라고 했지만 여전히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주식이에요. 그래서 단지 이제 제가 얘기했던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던 그런 타이밍을 예의주시하시면서 그런 기업들이 자체적인 변화나 이런 것들이 눈에 감지되었을 때 그때가 좋은 투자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절대 그 기업들이 값어치가 없는 주식이거나 투자할 만한 가치가 없는 주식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단지 시기적으로 봤을 때 시기를 여러분들이 가늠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좋은 주식이다 하고 지금 투자하는 게 아니고 그 주식들이 성장할 수 있는 탄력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 그리고 기업의 그런 노력이 보일 때까지는 또 인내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 베트남 증시나 세계 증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세계 증시에 대해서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 정세나 이런 것들도 어쨌든 증시보다 한 발 앞서서 본인이 판단하고 움직여야 제 타이밍에 옮겨지지 않겠습니까? 내 의도대로, 내 생각대로. 하지만 그 생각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험치를 쌓으시면서 어느 정도 적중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씩 높여가는 것도 여러분들의 경험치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명절 잘 쉬시고 즐거운 가족들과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